말 그대로 진짜 사업을 하시는데 그냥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주는 이제 그런 자금을 말합니다. 몇 조 단위의 이러한 지원금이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죠. 내가 지금 한 번도 안 받았다 한다 하더라도 100% 받을 수 있다. 사업계획서 100% 통과할 수 있는 방법도 저희가 전수해 드릴 수도 있어요. 정부 지원 사업은 나라에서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원해주는 여러 가지 자금을 말합니다. 그 자금의 종류에는 무상지원금이 있을 수 있고 출연금이 있을 수 있고 융자금이 있을 수 있어요. 융자금은 말 그대로 나라에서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에게 빌려주는 돈을 의미하고, 출연금 같은 경우에는 기업체에서 어떤 제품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는 이런 자금을 말하고요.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진짜 사업을 하시는데 그냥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주는 이제 그런 자금을 말합니다. 이런 지원 자금은 8천억에서 한 1조 정도 사이에 지원금이 매년 유지가 되거나 오히려 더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말씀드리는 뭐 융자금이나 시설자금, 운영자금까지 합하면 그 규모는 훨씬 더 커질 수 있겠죠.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얼마든지 내가 받으려고 하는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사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인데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면 그런 분들 역시도 사업을 하라고 나라에서 매년 지원금을 증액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2026년도 중소벤처기업부의 예산안만 딱 보면 16.8조 정도로 책정이 됐습니다. 이게 전년도 대비해서 10% 정도 증액이 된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매년적으로 이렇게 지원금이 늘어나고 있고, 산업자원부나 뭐 각종 이런 여러 가지 기관들, 유관기관들에 대한 지원 예산 금액을 총 합했을 때는 몇 조 단위의 이러한 지원금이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죠. 사업자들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이런 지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평균적으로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약 2억에서 3억 정도의 수혜를 매년 보고 있습니다. 연봉 5천만 원을 받으시는 분이 약 4년, 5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돈을 나라에서는 매년 사업하시라고 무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원 사업 금액을 반드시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은 2억이지만 나라 예산이 매년 늘기 때문에 2억 받으신 분들이 내년에는 2억 2천 받는 거고, 누적되다 보면 4억, 5억, 6억 이렇게 받으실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좀 더 사업을 편하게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라에서 지원금을 주는 이유는 딱 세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수 활성화. 정말 좋은 기업들을 많이 만들어서 이 기업들이 매출을 올림으로써 사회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게끔 하기 위함이죠. 돈을 풀어서 좋은 유니콘 같은 기업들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나라가 보조하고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이러한 기업이 하나가 잘 돼서 매출이 많이 늘면 자연스럽게 따라붙는 게 양질의 일자리입니다. 그래서 나라는 매출을 올려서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양질의 일자리도 확보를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 아이템을 가지고 수출을 또 진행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수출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국부를 이루고, 국부를 이뤄서 직원들의 복지 향상이나 경제 활성화를 위함이죠. 그래서 나라에서는 명확하게 이 세 가지의 목적을 두고 여러 가지 지원금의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가 사실은 외국 사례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었어요. 대한민국에서만 정부에서 강하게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었는데 이러한 사업이 요즘에는 또 모태가 돼서 독일에서도 이런 지원 사업들이 생기고 미국에서도 이런 지원 사업들이 생기고 할 정도로 각국 정부에서 너도 나도 막 지원을 하려고 하는 풍토가 일어나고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성공한 지원 사업 모델 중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라에서 지원금을 줄 때는 특정인에게만 줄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서는 안 돼요. 어느 누구나 조금만 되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운영을 해야 되죠. 제 사례를 보더라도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서 지금까지 누적 뭐 100억, 150억 이상 이렇게 받았지만 지원 사업을 받기 전과 지원 사업을 받은 다음에 매출이 약 한 6배 정도 이제 늘어났고 고용 인원도 약 6배 정도 상승한 이런 효과를 보고 있죠. 제 주변에 있는 어떤 대표님께서는 제품 개발 지원 사업을 받으셔서 약 15억짜리를 받으셨는데 그 아이템으로 매출을 350억 일으켰습니다. 이런 게 나라가 원하는 좋은 지원 사업의 방향입니다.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 새로운 아이템이나 내 사업을 좀 더 잘 되게끔 해서 양질의 일자리도 만들고 매출을 증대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인 거죠. 제가 아시는 소상공인 사장님 분들 중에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분이셨는데 보통 이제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지원 사업을 잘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음식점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본인만의 레시피가 뚜렷했고 정말 맛있는 맛집이었죠. 이분이 지원 사업을 받기 위해서 본인이 레시피로 하는 것을 밀키트화하는 사업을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 당연히 정부 지원 사업으로 해서 1억 정도의 지원금을 받았고요. 이 밀키트 만든 거를 가지고 미국에도 수출을 하고 동남아시아에도 수출을 하고 국내에서도 다양한 쇼핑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조금 바꾸면 이 사장님처럼 성공할 수도 있다. 이거 역시도 참 좋은 예가 될 수 있겠죠. 이 지원금을 내가 2억을 받았을 때 그럼 이 지원금을 어디다 쓸 수 있는지도 사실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생각하시는 모든 부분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사업을 하시는데 각종 재료, 원재료, 원자재 전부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건비도 지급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통비도 지급될 수 있고요. 네 번째, 식대도 지원될 수 있습니다. 단 거기에 맞는 사유와 증빙 자료가 명확하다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실 수 없는 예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반 휴게음식점 사업자하고 유흥업 또는 뭐 주점 또는 일반 유통업 이제 이런 부분들은 지원금을 받을 수 없는 이런 항목을 아예 별도로 분류를 해놨는데 사업비를 집행할 때도 마찬가지 그 방식이 똑같이 따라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업체와 내가 이제 저녁에 늦게 식사를 하면서 술을 먹는 거는 지원금 처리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내가 하는 사업과 연결돼 있다, 내가 사업을 하는 것과 연장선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모든 것들은 다 증빙 처리가 적법하다면 문제없이 집행 처리할 수 있습니다.
집행자료는 단순합니다. 영수증이 집행자료로 이제 보통 첨부가 되고요. 나머지는 세금계산서, 거래명세표로 집행증빙 처리할 수 있습니다. 뭐 너무 복잡한 서류를 요구하는 게 아니고요. 식대 같은 거나 이제 뭐 사무용품 이제 이런 거를 구입하거나 다과류 같은 것들을 구입할 때 있어서는 사진 촬영이 들어간 뭐 회의록 자료 이제 이런 것들까지 첨부된다면 가장 좋은 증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부 지원 사업은 정말 사업이 다양하거든요. 요즘 나라에서 가장 집중 있게 보고 있는 뭐 스타트업이나 뭐 예비 창업자 이제 이런 사업 분야도 나라에서 수천억을 쓰면서 양성을 하려고 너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비 창업자분들은 사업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이에요. 사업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지원 사업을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겠죠. 예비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지원 사업 받으시는 분들이 100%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처음 받으시는 분들이에요. 다. 그 다음부터는 내가 사업을 한 시기가 몇 년 얼마나 됐냐, 그리고 내가 지금 지원 사업을 받을 게 어떤 분야냐에 따라서 내가 지금 한 번도 안 받았다 한다 하더라도 100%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요. 사업에 따라서는 4천억은 매년 그냥 내가 그냥 처음 받는 사람 다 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할 정도로 처음 받으시는 분들이 100%인 사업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수천 명 이상은 매년 지원 사업을 처음 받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원 사업은 절대로 어렵지 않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나 지원 사업을 안 받으신 분들은 있을 수 있어도 지원 사업을 한 번만 받는 분은 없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고 이 사업계획서나 지원 사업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 받는 거지, 제가 잘 알려드린다면 1억, 2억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지원 사업 받을 수 있나요? 그런 질문을 저는 정말 많이 받거든요. 누구나 지원 사업은 받을 수 있어요. 내가 뭘 원하냐에 따라서 어떤 지원 사업을 지원하냐가 다르겠지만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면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본인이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을 갖췄는지 안 갖춰졌는지도 모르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근데 지원 사업을 진행하는 데는 딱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돼요. 첫 번째, 국세지방세를 체납하거나 미납 중이시면 안 됩니다. 부가세도 미납 중이거나 체납 중이면 안 돼요. 그리고 또는 유흥업이나 뭐 이런 뭐 운송업 또는 뭐 단순 뭐 인력 제공업, 일반 휴게음식점 이런 분들은 조금 지원 사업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분들이 아니라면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들이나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일단 먼저 내가 나 지원 사업 받을 수 있구나 라고 엉덩이 떼고 딱 지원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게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두 번째는 뭐 사업계획서, 뭐 사업 아이템 어떻게 쓰는지 되게 막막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사업계획서를 쓸 때는 간단, 명료하고 구체적이게 작성하면 됩니다. 가끔 이제 어떤 분들이 사업계획서 쓰시는 거 보면은 막 제목 같은 것들이 두세 줄 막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그 사장님한테 한번 이 무슨 무슨 뜻이에요 여쭤보면 본인이 그걸 읽으시면서 본인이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때는 심사위원들이 한두 시간, 세네 시간 동안 한 60개, 70개의 사업계획서를 보거든요. 정말 사업계획서를 꼼꼼하게 볼 수가 없는 구조예요. 이분들한테 사업계획서를 선정을 받으려면 사업계획서가 눈에 딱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림을 그리거나 약간 표 같은 걸로 해서 숫자 같은 것들을 딱딱딱딱 명확하게 넣어주거나 이제 이러면은 눈에 딱 들어오죠. 그런 사업계획서면 제가 볼 때는 90% 이상 통과 끝. 저는 그렇게 자신합니다. 저는 제 사업을 운영을 하면서 이 지원 사업을 통해서 회사를 한 단계 jump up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나라에서 무료로 주는, 그냥 갚지 않아도 그냥 나한테 그냥 주는 이런 지원금이 정말 많다는데 나만 못 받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소외감도 많이 느끼고 해서 많이 지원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런 지원 사업을 받는 데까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지원 사업이라는 게 정말 알고 나면 쉽고 별게 아닌데 내가 이거를 알기 전까지는 다 옆에 계신 분들이 경쟁자여서 옆에 있으신 분들이 잘 안 알려줘요. 그리고 알려주시는 분들도 다 막상 하다 보면 수박 겉핥기식이고 내가 다시 막 복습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거를 내 걸로 만들기까지 1, 2년 금방 지나갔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깨달은 거는 야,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정말 효과적으로 핵심적이게 알려주는 게 없구나. 근데 그런 게 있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을 텐데 이런 아쉬움이 좀 많았죠. 그리고 저는 그 강의를 보는 것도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돈을 전 지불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유료 강의든 무료 강의든 보는 것 자체가. 사장님들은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그냥 이 강의를 봤으면은 내가 사업계획서를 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걸 다시 돌아가가지고 복습하고 내가 연습하고 이거는 거기서부터 틀린 겁니다. 그리고 지원 사업을 이제 한두 번 받다 보면 이렇게 캘린더를 걸어놓고 아, 내가 저기 있는 지원 사업 내가 다 받아야지. 저도 그랬거든요. 그거 아무짝에 쓸모없고요. 그렇게 많은 것 봐야 다 받지도 못할 뿐더러 그 지원 사업 다 파악도 못하고 그거 쳐다보고 있다가 1년 지나가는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지원 사업 하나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그 지원 사업 하나를 정확하게 끝내놓으면 나라에서는 이 회사가 잘 되게끔 하려고 온갖 방법으로 지원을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업계획서 1차에서 100% 통과할 수 있는 방법도 그런 노하우도 저희가 전수해 드릴 수도 있어요. 저희는 필드에서 우리가 수백 수천 개의 지원 사업을 직접적으로 우리가 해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사업을 하는데 활용했던 사업 대표들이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들을 전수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초기 창업자분들이나 예비 창업자분들 중에서 정말 사업 아이템이 괜찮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직접 투자도 할 수 있죠. 이 사장님도 성장하고 우리도 성장할 수 있으면 너무 좋으니까. 단순히 그냥 지원 사업, 사업계획서 쓰는 거 하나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우리하고 같이 만나면 내가 사업을 시작하는 것서부터 jump up해서 사업을 성장시키는 데까지 필요한 1부터 100까지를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다. 그 솔루션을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다. 이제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